정답?
네.
안녕하세요. 솔선수범입니다. 저희 오늘 왜 모였죠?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게임을 하려고 모였는데요.
네.
우리가 할 게임은 범죄예방정책 엎어라 뒤집어라입니다.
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주어진 10초 시간 내에 적혀진 카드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제시된 10초가 지나면 카드는 뒤집어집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문제가 제시됩니다. 문제의 답은 두 개의 카드로 나뉘어져 적혀 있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두 개의 카드를 뒤집어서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법무부 제14기 저스티스 서포터스 팀들 중에 남보다 앞장서서 행동해서 몸소 다른 사람의 본보기가 됨을 뜻하는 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은?
솔선수범!
자, 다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할게요.
네.
자, 지금부터 제한 시간 10초를 드릴게요. 자, 외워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땡! 자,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위치 기억하셨나요?
네!
<laughs> 자, 그럼 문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연인 사이의 사소한 다툼이 아닌 폭력이나 위협을 이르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알아도 카드를 찾아야 하는 거죠.
네네.
큰일 났네.
그니까. 아유. 정답!
네. 카드를 뒤집어주세요.
아이고.
<laughs>
오!
오, 찾았어! 정답!
어?
네. 예, 데이트 알아봐. <laughs> 어, 어. 정답.
네. 오!
데이트 폭력.
네. 말해주세요.
연인 사이의 사소한 다툼이 아닌 폭력이나 위협을 이르는 말은 데이트 폭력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그럼 제가 이 카드 가져가나요?
네, 카드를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저 1점 땄네요.
네.
<laughs>
아유, 이거,
기억력 싸움이, 기억력 싸움.
어려운 게임이 되겠는데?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전자공적 대상자의 주요 특징이나 최신 동향, 재범 위험성 평가 등을 제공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
답이 뭐지?
정답.
네.
아,
<laughs> 안전 사이버랜드. Good. <laughs> 뭐지? AI인가?
AI.
모르겠어요, AI가.
정답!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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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정답! 1위 먼저 해.
저예요?
어.
아이고.
정답입니다.
아, 정답을 몰라가지고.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이고.
AI 이제야 찾았네요.
정답은 AI 보호감찰 서비스였습니다.
네, 정답. 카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법무부 법정국에서 청소년들을 위한 사이버 범죄 예방 법교육을 발간하였는데 이 교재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 아, 교재예요?
네.
나 정답 알아. 정답은 아는데 위치를 몰라.
정답은 아는데.
<laughs> 위치를 몰라.
<laughs>
정답!
네.
아이고.
이제 막 드시네요. <laughs>
<laughs> 맞디죠?
정답.
네.
오케이, 기억해놔야지.
아,
오케이.
그러면 제가 할게요.
네.
망했네. 망했네. 망했어. 망했네. 아이고. 기억이 큰일 났다. 어떡하냐. <laughs>
아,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정답! 아, 이건데. 이것도 아니네.
아, 뭐지?
피디님, 힌트 찬스 없어요?
네. 찬스요?
네. 저희 이거 너무 못 찾겠는데 힌트 없나요?
찬스 주세요.
자, 그러면은 앞에를 알려드릴까요? 뒤에 위치를 알려드릴까요?
뒤에?
뒤에 거.
뒤에요.
뒤에 거요.
뒤에요?
네.
자, 뒤에는 왼쪽 밑에서 세 번째입니다.
네?
이거요?
왼쪽 밑에서 세 번째?
정답!
네.
자, 디지털 어딨냐?
우와!
아니, 저 모르겠어. 어디랑 뒤집었을까요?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골라볼까? 골라볼까? 여기 한 것 같은데. 그치? 아, 다 찾아줬네.
그치, 그치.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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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네.
아, 잘 선택해야 되는데.
잘 골라, 잘 골라!
우와! 정답!
네, 정답은 디지털 소통로였습니다.
소통로입니다. 이게 저희 범정국에서 회심차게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 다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아.
저희 영상도 찍었어요.
<laughs> 영상도 찍었어요. 우와!
자, 그러면 네 번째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이 정한 특정 범죄자들의 재범 방지를 위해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신체에 부착하는 제도를 일컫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
네.
그래.
아유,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봤어.
어딨지?
정답!
네. 오.
오!
정답, 정답, 정답.
네.
아니래, 아니래.
어,
이거 아닌가 봐. 뭐지?
저 해도 돼요?
응.
아이고.
이거랑.
어이구.
오!
이거.
오!
오, 정답입니다.
오! 이렇게 단기간에 맞춘 건 처음이야.
그니까.
정답은 전자감독 제도였습니다.
와!
자, 다음 다섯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부에서 안전한 귀갓길을 위해 전자감독 시스템과 함께 연계해서 경기도에서 실시하고 있는 서비스는 무엇일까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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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네.
뭔데 이게?
응, 이거 여기 이건 있어. 앞에 거.
어? 그래요. 네.
그래요. 네. <laughs> 네.
네네네. 있었거든요, 분명히.
네, 있어요.
아이고. 어디 있을까요?
뭐 했을까요?
예빈이 했어요?
아니요. 정답.
오!
와!
네, 정답은 전자감독 생활안전 서비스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자, 다음. 금융기관이나 유명 전자상거래 업체를 사칭하여서 불법적으로 개인의 금융정보를 빼내 범죄에 사용하는 범법행위, 음성과 개인정보, 낚시를 합성한 용어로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정답.
네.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아하! 아이고!
정답.
네.
아니, 확실한 건 이쪽엔 없었어. <laughs> 이쪽에 없었던 거야.
어. 일단 예빈이 해봐요.
정답! 아, 이거 아까 했네. <laughs> 팔이 짧아.
정답, 정답.
네.
와! 안 돼!
보이스 피싱.
와!
아유, 다 줬네. <laughs> 정답은 뭐죠?
정답은 보이스피싱입니다.
와!
네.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로 공중 화장실 입구에 부착하여 이용자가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사람을 확인하고 예비 범죄자로 하여금 자신의 얼굴을 거울로 보게 하여 범죄 의지를 약화시키는 심리적 범죄 예방 도구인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까 봤어.
정답, 정답, 정답.
아까 봤다고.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얼른 뒤집어 보세요.
일단 이거
네.
안심거울 서비스? 뭐 안심 두 개네?
제도라고 생각하.
오!
오!
맞췄어. 행복해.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안심거울 서비스입니다. 와! 이거를 다들 잘 알고 계시려나요?
이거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네, 이번에 준비하면서 처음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거죠?
이런
어떤 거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네네.
이거는 주로 공중 화장실 입구에 부착되어 있는데요.
네.
이게 거울로 보면은 뒤에 사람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범죄자가 자신의 얼굴을 상대방이 볼 수 있게 해서 그 범죄 의지를 좀 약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 그 약간 일종의 셉테드 전략 중에 하나네요.
그죠? 맞아요. 네네.
아, 네.
네.
자,
다음 법무부 범정국에서 운영하는 체험형 온라인 법교육 서비스로 시민들이 쉽고 재미있게 법문화와 공동체 의식을 체험하고 배울 수 있도록 교육용 게임, 동영상, 도서와 같이 다양한 형태로 구성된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많이 봤어.
우리 많이 봤어.
많이 봤어. 어디 있을까?
친한 친구예요.
<laughs> 어디 있을까요?
정답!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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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아이고.
정답.
오케이.
뭘까?
어디 갔지? 뭐 안 뒤집었지?
어디 갔을까? 뭐 안 뒤집었을까?
아니야, 아까 봤어요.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아까 많이 봤어.
친한 친구예요.
우리 익숙한데.
정답!
아이고, 아까도 했는데. 저희 찬스 주세요.
찬스요?
네.
네.
네. 자, 두 번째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힌트는 딱 찬스 한 번 남았어요.
한 번만.
자, 앞에 거를 원하시나요? 뒤에 거를 원하시나요?
앞에 거요.
<laughs> 자, 앞에 거.
앞에 거요.
앞에 거.
앞에 거는 왼쪽에서 네 번째, 세로로 네 번째 줄 그 어딘가 있습니다.
네.
뭐 여기 다 뒤집지 않았어?
<laughs>
여기 어딘가요?
네.
하나씩 다 뒤집으면 되지 않을까? 정답!
네.
그렇게 아니었던 것 같아. 그치? 아니야. 아이고.
정답?
네.
아니야.
혜린이 먼저 있었어.
아니, 아니, 저 아까 해서 이렇게,
아니야, 혜린이가 빨랐어.
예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아.
어.
그러면 네, 주워 먹겠습니다.
와.
여기만 빼고 다 뒤집었네.
아, 그러네.
그렇네.
정답은 법사랑 사이버랜드입니다.
네, 정답. 자, 이제 마지막 드릴게요.
벌써 마지막인가요?
네.
아쉽다.
자, 마지막.
이제 외웠는데.
<laughs> 자, 사회적 약자 범죄에 대한 피해 신고 접수와 신속한 구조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경찰청에서 아동, 여성, 장애인, 경찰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사이트 및 어플은 무엇일까요?
<laughs>
이 어플의 이름을 맞춰주세요.
어플?
정답? 아이고. 아이고.
어플?
네.
정답! 아니야, 무조건 아니야. 책이니까.
정답.
오! 오!
아, 뭐지? 오!
자, 들고 얘기를 해주세요.
정답은 안전드림이었습니다.
와! 안전드림에서는 뭘 하죠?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는 실종 아동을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실종 아동을 등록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오.
그리고 이제 뭐 여성 관련된 폭력 범죄라든지 성범죄 아니면 아동 폭력, 가정 폭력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관련된 신고를 할 수도 있고 상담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각자 카드 개수 정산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3점이에요.
3점.
저도 3점.
오.
저는 8개라서 4점이에요.
우와!
우와! 그럼 오늘의 우승자는 혜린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그럼 각자 소감을 조금씩 들어볼까요?
저희가 11월까지 이제 활동을 계속하면서 범죄 예방 정책에 관한 여러 가지를 많이 막 봤는데 이렇게 게임으로 하니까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저 보시는 분들도 많은 정책들에 대한 이름이나 혹은 뭐 언니가 말씀해주신 정보들 같은 것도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다음 민지님.
저는 이제 우리가 7개월 동안 활동을 해왔잖아요. 그래서 많은 시민분들한테 저희가 다양한 방식으로 많은 범죄 예방 정책을 알려오기도 했는데 이거를 이제 다 한 번에 총정리하는 기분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 게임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이런 정책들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그리고 활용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저희가 소개했던 정책들을 가지고 옛날에 어릴 적에 많이 했던 짝맞추기 게임을 통해서 이런 정책을 알아본다는 게 되게 의미 있었고 재미있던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와!
네. 자, 오늘 저도 이렇게 일일 김 PD가 되어서 진행을 해보니 참 재미있네요. <laughs> 자, 그럼 저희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솔선수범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솔선수범이었습니다. 그리고 범정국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